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것을 비교하는 세모비티비입니다. 오늘 비교할 것은 비싸고 리뷰 많은 삼 대 인천게장의 간장게장과 특가로 판매하는 싸고 리뷰 없는 간장게장을 비교할 거예요. 먼저 일 번 제품은 네이버 쇼핑에서 판매하는 오십 년 전통 삼 대 인천게장의 연평도산 꽃게로 만든 알배기 간장게장 두 마리에 삼만 삼천육십 원, 배송비 삼천 원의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리뷰수는 이만 육천사백구십팔 개, 평균 평점은 사 점 육 점으로 아주 높은 편이네요. 이 번 제품은 티몬에서 판매하고 있는 맘스키친 멕시코산 꽃게로 만든 암꽃게장 이 킬로그램에 만 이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인 제품을 구매했고요. 리뷰수는 네 개, 평균 평점은 사 점 오 점으로 일 번 제품과 리뷰수는 큰 차이가 나지만 평균 평점은 영 점 일 점 차이네요. 일 번 인천게장 먼저 살펴볼게요. 아이스팩 두 개와 얇은 뽁뽁이로 둘러싼 통에 담겨져서 왔는데 간장이 좀 새서 왔어요. 이 번 제품은 락앤락통에 담겨있고 그 위에 아이스팩 한 개가 올려져 있었어요. 겉에 새지 말라고 테이프를 감아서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간장이 새서 왔어요. 간장게장들을 모두 꺼내볼게요. 일 번 간장게장을 꺼내어보니 두 마리 제품을 시켜서 두 마리 맞게 왔고 꽃게 사이즈는 엄청나게 큰 꽃게는 아니지만 큰 편에 속하는 사이즈고 두 마리 모두 암게예요. 꽃게의 무게를 재어보니 사백삼십삼 그램이네요. 이 번 간장게장도 꺼내볼게요. 삼 점 꽃게라는 설명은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에 없었는데 삼 점 꽃게로 왔고 구매할 때 이 킬로그램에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라고 되어 있지만 네 마리가 왔어요. 크기는 꽃게치고는 작은 편이지만 돌게 사이즈에 비하면 큰 정도고 무게를 재어보니 처음에 영 점을 잘못 맞춰서 이 그램을 더해 총 오백사십칠 그램이네요. 이제 꽃게의 하이라이트 등딱지를 까볼게요. 일 번 제품은 선명한 주황색의 알과 살이 꽉 차 있어 보이네요. 이 번 제품은 알이 있긴 하지만 많지 않고 내장이 녹진해 보이지는 않아요. 살이 생각보다는 좀 있어 보이죠? 이제 몸통을 짜볼 거예요. 손에 힘을 주자마자 알과 살들이 막 튀어나오네요. 빨리 먹고 싶어요. 이 번 제품도 짜볼게요. 확실히 게가 작긴 작아서인지 많이 나오지는 않네요. 한번 맛을 볼게요.
일 번 제품도 먹어볼게요. 게장들을 다 먹어본 결과 일 번 제품은 게와 간장 모두 짜지 않고 적당히 먹기 좋은 간장게장의 짠맛이고, 이 번 제품은 게와 간장 모두 좀 짠 편이에요. 밥과 꼭 같이 먹어야 하는 정도? 못 먹을 정도로 짠맛은 아니에요. 수율은 두 제품 모두 다 좋았어요. 확실히 일 번 제품은 살이 탱글탱글하고 살 자체의 단맛이 많이 느껴졌지만 이 번 제품은 삼 점 꽃게라서 그런지 탱글탱글하고 달지는 않았지만 두 제품 모두 다 게의 상태는 신선하고 비린내는 나지 않았어요. 물론 일 번 제품이 더 신선했지만 이 번 제품도 냄새가 나거나 게의 껍질이 무르거나 한 게는 하나도 없었어요. 특이한 점은 이 번 제품의 게와 간장에서 약간 양조간장 특유의 약재 비슷한 살짝 씁쓸한 맛이 조금씩 느껴졌어요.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, 일 번 제품의 간장 맛은 감칠맛과 단맛이 잘 어우러져 있는 잘 만든 수제 간장의 맛이 느껴졌어요. 결과적으로는 두 제품 모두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일 번 제품은 사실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 자주 시켜 먹거나 한 번에 여러 명이 많이 먹게 되면 가격의 부담이 너무 크지만 이 인에서 사 인 정도 가족들과 함께 정말 맛있게 적당히 먹으려면 일 번 제품을 추천하지만, 자주 시켜 먹거나 한 번에 여러 명이 많이 먹거나 아니면 자신 또는 같이 먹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 사람이라면 저렴하면서 맛있게 기분 좋게 많이 먹을 것이라면 이 번 제품이 더 가성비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게장을 먹고 싶은데 부담이 된다면 가격 대비 너무 괜찮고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저라면 두 제품 모두 상황에 따라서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